네 번째, 다섯 번째인가요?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죠. 예, 이 노동권의 보장과 근로조건의 향상. 이 노동권을 음, 그 노동할 수 있는 권리라고 하는데 사실은 어, 엄밀히 바꿔 말하면 생존권과 관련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노동을 하게 되면 임금을 주게 되고 임금을 주게 되면 그 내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노동권이라는 건 생존권과, 생존권과 관련되고 있기 때문에 노동권을 보장한다는 거는 인간이 어, 의식주를 어, 마땅히 누려야 될 의식주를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그 권리를 보장해 주는 게 노동권의 보장인 거죠. 거기다가 하나가 더 있죠. 근로조건의 향상. 어, 이게 한국의 법이기 때문에 한국의 근로 환경이 많이 안 좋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좋은 환경에 살고 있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시급 아직 만 원씩 시대가 아니거든요. 어, 정부에서는 이천이십 년까지 그 열심히 늘려서 어, 시급 만 원 시대를 열겠다고 해요. 근데 이제 정부의 노력은 부족한 것 같아서 각종 지방자치단체들이 지금 시급 한 구천 원까지는 열었어요. 그러니까 생활임금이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아마 이것들은 좀 더 좋아질 텐데 이게 좋아지는 이유는 소위 이제 근로조건의 향상이라는 사회적 가치라는 게 우리 사회에 이제 퍼져 있기 때문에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회적 약자에 대한 기회 제공, 사회 통합. 이건데 이제 사회적 약자들은 소위 이런 거예요. 우리 사회의 이제 취약계층들, 기초생활수급자들 또는 차상위 계층들. 이거는 이제 어 우리 사회에서 쭉 그 소득 분위를 보면 최하위 계층에 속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런 사람들 사회적 약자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사람들에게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 또 이런 사람들이 사회 통합적으로 사회에 기여해야 된다. 이런 취지예요. 무슨 얘기냐면 어, 이 소득 격차가 많이 나게 되면 어, 환경이 달라지잖아요. 환경이 달라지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어, 각자의 생각이 달라져요. 생각이 달라지고 같이 체계들이 달라져요. 그러면 한 문제를 바라보는 동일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과 시각이 달라지거든요. 그러게 되면은 싸우게 되죠. 그러면 이제 사회 통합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건 사회적 약자들에게 기회를 제공해서 그들이 그 뭔가 버림받았다는 느낌, 그 다음에 어떤 삶에 대한 피해의식, 그 다음 문화에 대한 피해의식들을 최대한 줄여주면 사회 통합에 기여할 수 있겠다라는 취지입니다.
네, 그리고 요즘 이제 이슈죠. 양질의 일자리. 어, 이거는 뭐 설명드리지 않아도. 근데 좀 멋지게 표현이 돼 있어요. 품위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 이건 그냥 이제 기초생활을 해결하는, 의식주를 해결하는 이 정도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섯 시에 퇴근해서 저녁이 있는 삶을 살고, 여섯 시에 퇴근해서 제이의 어떤 취미들을 열 수 있고, 토요일 날부터 일요일 날은 쉬면서 산에도 갈 수 있고 야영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어떤 품위 있는 삶, 품격 있는 삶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만큼 사회적 가치가 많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냥 의식주만 해결하면 된다. 가난한 사람들만 잘, 잘 살게 해주면 된다. 빈곤을 타파하면 된다. 이 정도 수준이 이제 사회적 가치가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지역사회 활성화, 공동체의 복원. 이 지역사회 활성화라는 거는 어, 경제적 영역에서 보면 이제 재래시장, 그 다음에 뭐 상점과 번영회 또는 전통시장을 활성화시키는 것. 어, 전통시장에 보통 장사를 하시는 대부분의 분이 그 지역 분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돈을 쓰게 되면 그 지역에서 그 돈이 도는 거거든요. 뭐 이런 거죠. 어, 제가 월급을 회사에서 월급을 받아서 뚝도시장이나 전통시장 가서 돈을 썼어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닭집을 하시는 분이 그 돈을 벌어서 그 돈을 벌어서 이제 어, 자기 그 아들이 떡볶이가 먹고 싶다고 돈을 줘. 그러면 그 친구가 아, 자기는 뚝도시장 떡볶이가 너무 맛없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왕십리 떡볶이를 먹어야 되겠다. 왕십리로 와요. 그럼 거기서 떡볶이를 사 먹어. 그러면 이 소위 성동구라는 이 지역 안에서 이 경제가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돈이 이 지역 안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경제적 지역 경제 활성화, 지역사회 활성화가 되는 거죠. 이건 이제 경제적 측면이고, 이제 문화적, 사회적 측면은 조금 더 이제 확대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도서관이 계속해서 확대되는 것. 이건 이제 문화적 측면에서의 어, 지역사회가 활성화되는 거죠. 그리고 그 지역의 각종 모임들이 활성화되는 것은 사회적 측면이, 사회적 측면에서 이제 지역사회가 활성화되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어, 우리 사회 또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이제 공동체 복원이에요. 어, 저희가 어린 시절 살 때만 해도 이제 골목 문화가 있었거든요. 골목에서 딱지치기 할 때의 어떤 준칙, 이 구슬치기 할 때 준칙, 이런 게 다 있었어요. 그죠? 어, 그다음 고무줄의 준칙들도 다 있었더라고요. 뭐 무릎에 놓는다, 뭐 발끝에 놓는다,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이 골목 문화가 있었거든요. 그거는 골목마다 사람 사는 냄새가 났고 그 골목 내에서 공동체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죽어가면서 뭔가 이제 그 알 수 없는 이제 백색 테러들이 일어나는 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 복원이 궁극적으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가치체계를 담고 있는 겁니다.
어, 이거는 이제 크게 설명하지 않아도 이 지속 가능한 어떤 지구를 위해서는 환경 문제 계속해서 신경을 써야 되겠죠. 뭐 쓰레기를 줄여야 되고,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서는 차량을 줄여야 되고, 가스 사용을 줄여야 되고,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되고, 뭐 이런 등등의 이슈들, 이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계시는 거고요. 그다음 민주적 의사결정과 참여의 실현. 어, 어, 민주주의라는 게 뭐죠? 민주주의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어, 백성이 주인이라는 게, 그러니까 시민이 주인이라는 게 민주주의예요. 모든 그 나라가 갖고 있는 법이라든지 정치라든지 사회, 경제, 문화 모든 부분이 어, 이 나라의 주인이 어, 특정 계층이 아닌 어, 시민이다. 특정 계층이 아닌 그 국민이다. 이러, 이 가치체계가 민주주의라는 체계거든요. 이 민주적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이제 공동체적 의사결정을 말하는 거죠. 나 혼자 또는 이제 뭐 지배층 또는 이제 잘 사는 사람, 정치인들, 이 사람들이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시민으로서, 주민으로서 또는 국민으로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을 이제 민주적 의사결정이라고 하고, 어, 이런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에서 어, 과거에는 이제 많이 참여를 하지 않았지만 이제 그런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도 이제 참여해야 된다, 이런 취지인데, 어, 이게 사실은 과거엔 사회적 가치는 아니었어요. 그냥 어, 정치의 활성화 또는 정치의 성숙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법을 만들 때는 저걸 사회적 가치로 넣은 거예요. 왜냐하면 어, 민주적 의사결정 체계들이 잘 진행이 돼야지만 어, 온전하게 시민과 백, 그 주민을 위한 그런 사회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예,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이제 아홉 번째인데 그 법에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밖에, 그러니까 지금 열거한 거 외에도 공동체 이익 실현이나 공공성 강화를 위한 거는 사회적 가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거든요. 이게 모든 걸 다 포괄하죠. 그죠? 공동체 이익 실현. 그러니까 나의 이익뿐만이 아니라 어, 옆에 사람의 이익, 나의 이익뿐만이 아니라 우리 조직의 이익, 우리 가정의 이익뿐만이 아니라 그 옆 이웃의 이익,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공동체 이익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공성 강화라는 게 어, 공공, 공공의 반대가 사익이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어, 일을 할 때, 그 다음에 어, 정책을 만들거나 어, 다양한 어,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할 때 이, 이 공공의 이익을 기반으로 해서 해야 된다. 이것이 사회적 가치다라고 하는 거죠.
쭉 들으셨죠? 그러면 이제 그라민 은행은 뭘까요? 그라민 은행은 여기서 말한 쭉 사회적 가치, 어떤 사회적 가치 포함되는 걸까요? 그냥 이제 좋은 일을 한다, 가난한 사람을 돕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가 사회적 가치를 쭉 배웠으니까 설명해 보면 이럴 수 있어요. 인권의 보호라는 영역이 들어가겠죠. 그라민 은행. 그죠? 왜냐하면 그 당시 이십 대 또는 이제 가정의 친구들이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지원해 주니까. 그리고 사회적 약자의 기회 제공. 맞죠? 그죠? 그리고 지역사회 활성화, 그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 회사를 보던 기관을 보던 소셜벤처를 보시면 되는 거죠, 이제. 자, 이제 두 번째 하나 더 해보죠. Honest Company. 어, 이건 뭘까요, 이제? 뭐 대략 이것도 아실 수 있어요. 인권의 보호 맞죠? 아이의 인권, 그죠? 아동의 인권을 보호하는 거고, 보건복지 제공, 맞죠? 보건복지 제공. 그리고 환경의 지속가능한 보존. 화학제품을 없애면서, 어, 그죠? 이렇게 이제 사회적 가치를 적용해서 보시면 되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더 들을게요. 어, 잭 안드라카라는 어, 미국 친구예요. 지금은 스물두 살이 됐지만 이 친구가 이슈화된 거는 열여섯 살 때예요. 왜 그랬을까요? 밑에 써있죠. 췌장암 진단 키트 개발. 췌장이 뭐 하는 데인지 아시죠? 장이 시작되는 곳이고 그 소화 효소를 내고 그 다음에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너무 숨어 있다 보니까 어, 암이 여기서 문제가 있다라고, 암이 발생했어요라고 얘기하는 순간 사망률이 팔십오 퍼센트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초기 진단이 불가능한 거예요. 초기 진단을 하려면 팔십만 원의 돈을 들여야지 초기 진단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어떤 검사를 할 때 팔십만 원을 들여서 검사를 잘 안 하거든요. 아, 나는 몸이 좀 아픈 건 나는 췌장이 아픈 것 같아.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열세 살 때 자기 옆집 삼촌이 췌장암으로 죽은 거예요. 갑자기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열세 살 이 꼬마 입장에서 그게 이해가 안 됐던 거죠. 어, 왜? 이렇게 그 발전한 의료가 발전한 우리 미국이란 사회에서 왜 암으로 진단받고 바로 죽을 수밖에 없지? 이 고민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얘가 뭐를 했냐면 어, 췌장암을 파기 시작한 거예요. 췌장암을 열심히 파서 이 뭐 육천 개의 단백질을 발견하고 막 그래서 열심히 발견했어요. 그래서 아, 이 췌장암이 걸렸을 때 반응하는 단백질을 발견한 거예요. 혼자 삼 개월 동안 논문 보고 막 파서. 그런데 그럼 이제 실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를. 근데 열여섯 살짜리 아이한테 어, 실험실을 내줄 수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죠. 없어요. 그래서 이백 통의 메일을 씁니다. 그 미국 전역의 그런 대학들에게 막 열심히 메일을 써요. 백구십구 개의 아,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가 왔어. 딱 한 곳에서 어, 같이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칠 개월 동안 그걸 빌려줘요. 연구실을. 그래서 거기서 어, 발견해요. 그러니까 발견된 그 단백질에 반응하는 진단 키트를 개발해서 어, 만드는데 얼마짜리냐면 가격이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삼십 원입니다. 삼십 원짜리 진단 키트를 개발한 거예요. 대단하죠. 그 지금 스물두 살이 됐고 이 친구의 밑에 부, 붙는 그 직업이 뭐냐면 그 암 연구자예요. 암 연구자. 의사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일을 한 거예요. 어, 이 친구는 얘기해요. 다른 사람들은 내가 머리가 좋다고 얘기하는데 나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다. 나는 십 개월 동안 미친 듯이 그것만 공부했다는 거죠. 실제로 그랬던 거죠. 노력을 보면 알잖아요. 이백 개의 메일을 보내고 그것들 포기를 모르고 그것들을 계속 진행했던 거잖아요. 어, 근데 이 친구가 생각했던 건 이런 거죠. 어, 췌장암에 걸린 사람은 어, 너무 바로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어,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친구는. 그래서 십 개월 동안 미친 듯이 노력했고 그 결과 키트를 마, 만들게 된 거죠. 어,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이에요. 어, 지역아동센터 교사들 많죠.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 우리 청소년이나 아이들에게 기부하잖아요. 매달 한 달에 돈이면은 그 친구들의 한 달에 그, 그 의식주가 해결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 공무원들 우리 주변에 옆에 있는, 그리고 어, 김장봉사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이런 분들이 사실은 그, 그 사회적 가치를 지향하는 삶을 살고 계시는 거고, 어, 궁극적으로 사회적 가치를 지향하는 삶이라는 건 타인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복잡한 이야기들을 쭉 했지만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소셜벤처 사회적 가치를 두고 고민하실 때는 한 가지만 고민하시면 되죠. 어, 소셜벤처가 말하는 사회적 가치란 타인에 대한 배려구나. 그 타인이 때로는 아동이 될 수도 있고, 어, 사회적 취약계층이 될 수도 있고, 장애인이 될 수도 있고, 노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소셜벤처란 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뛰고 있는 이 기업이 아닌 조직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